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민생의회, 행동하는 정책의회, 제구 대 대구광역시의회 제삼백칠 회 임시회 의정뉴스를 시작합니다. 대구광역시 제삼백칠 회 임시회가 삼월 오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열하루간 진행됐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의 신속한 건설을 위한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특수목적법인 참여기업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총 서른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대구광역시의회가 삼월 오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열하루 동안 제삼백칠 회 임시회를 열고 민생을 살폈습니다. 삼월 오일에 열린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개회식에 이어 회기 운영을 위한 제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이어 삼월 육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각 상임위원회는 안건을 심사하고 신천 수변공원화 사업지 등 시정 현장을 방문해 시민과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들으며 시정 추진 현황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삼월 십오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회기 중 상임위원회별로 검토를 마친 재개정조례안 등 서른 건의 최종 의결과 오 분 자유발언을 진행하고 제삼백칠 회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사천이십오 명이 외국인 등록번호 등으로 전환, 관리되지 아니한 채 임시 신생아 번호로 남아 있습니다.
간병으로 인한 가족들의 정신적, 신체적, 경제적 부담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아동보호구역이 대구시에 단 한 곳도 지정이 돼 있지 않은 실태를 지적하고.
우리 대구 교육 역사의 한 부분인 전국 교육자 대회에 대한 교육청의 관심과 지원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우리 지역 곳곳에는 연고도 없는 곳으로 이전되어 방치된 채로 잊혀져 가고 있는 문화유산들이 있습니다.
본 의원은 최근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자가 늘면서 보행자 위험도 증가하고 있어 대구시의 적극적인 해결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대두되고 있는 의사 파업과 이로 인한 국민이 겪을 참담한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제삼백칠 회 임시회에서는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의 신속한 건설을 위하여 시장이 제출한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특수목적법인 참여기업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비롯해 재개정 조례안 스물다섯 건, 동의안 다섯 건 등 총 서른 건의 안건을 면밀히 살폈는데요. 상임위원회별로 처리된 안건들을 만나봅시다.
운영위원회는 정책연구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교섭단체 및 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후 채택했습니다. 정책연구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정책연구위원회의 위원회 안건 심의 의결에 있어 제척, 기피, 회피 등 이해 충돌 방지 조항을 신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어 지역발전과 연계한 대학 지원을 전담하는 대학 정책국이 신설됨에 따라 상임위원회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직무와 소관사항을 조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교섭단체 및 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의정활동비 및 월정수당 지급기준표의 의정활동비 중 의정자료수집 연구비를 월 백이십만 원에서 월 백오십만 원으로, 보조활동비를 월 삼십만 원에서 월 오십만 원으로 변경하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지급되고 있는 의정활동비부터 적용하도록 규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또한 채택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의용소방대의 유지 및 운영을 위한 지원이 녹록지 않은 상황을 지적하고 의용소방대 장학금 지급 대상을 폭넓게 규정해 의용소방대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기 위하여 관련 규정을 전부 개정하고자 발의한 대구광역시 의용소방대 장학금 지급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이어 설치 비용이 일천만 원 이상인 시설물과 건축 또는 수선 비용이 일억 원 이상인 공공건축물을 설치, 변경, 교체, 건축하는 경우 그 비용을 시 홈페이지와 표지판 등에 착공 후 일 개월 이내에 공개해야 되는 대구광역시 공공시설물 설치 및 건축비용 공개에 관한 조례안 또한 원안 가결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중증 장애인 생산품의 생산, 유통, 판매 지원을 확대하고자 발의한 대구광역시 중증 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본 조례안은 대구시 현행 조례에서는 단순히 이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라고만 규정이 되어 있어 법정 기준 준수 등 대책 마련이 절실하다고 판단하여 발의했다고 합니다. 이어 채용 과정의 공정성 확보로 시립예술단의 성공적인 혁신 마중물을 기대하고자 발의한 대구광역시 시립예술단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본 조례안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국민권익위원회의 자치법규 부패 영향평가 개선 권고를 반영하여 시립예술단 감독심사위원회의 심사를 통해 위촉되는 예술감독 및 직책단원 채용 시에도 공개 모집을 원칙으로 함으로써 누구에게나 공평한 응시 기회가 부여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지역 특성을 고려하여 환경영향평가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환경영향평가 대상사업 기준과 평가 절차 등에 관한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환경영향평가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이어 로봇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기본계획 수립, 실태조사, 로봇산업 육성을 위한 기술개발 촉진 및 지원, 전문인력 양성, 포럼 개최, 클러스터 조성 등 지원산업, 학계, 연구기관 및 산업체 등과의 협력체계 구축 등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는 대구광역시 로봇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대구시의 반도체 육성 정책에 발맞춰 반도체 산업을 지역 특화 산업으로 육성시키고 지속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기 위한 대구광역시 반도체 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건설교통위원회는 대구시의 상징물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과 관심도가 현저히 낮아 상징물의 변경, 관리에 대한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된 상황에서 발의된 대구광역시 상징물 관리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본 조례안은 대구시의 심벌, 캐릭터 등과 같은 상징물 종류를 명시하고 상징물을 변경할 경우 시민 의견 수렴, 전문가 심의 등을 거치는 규정을 담았습니다. 이어 대구시의 도시 특성과 시대적 요구가 반영된 대구형 교통영향평가 대상 사업의 범위를 마련하여 쾌적한 교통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발의된 대구광역시 교통영향평가 대상 사업의 범위에 관한 조례안과 택시의 차량을 시행령에서 정한 기본 차량에서 최대 이 년 연장하되 차량을 조정하려는 자는 자동차 관리법에 따른 임시 검사를 받도록 하고 해당 차량은 그 기준을 적합해야 함을 규정하는 대구광역시 택시 운송사업 자동차의 차량에 관한 조례안 또한 원안 가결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학부모 교육 지원과 활성화를 위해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하는 대구광역시 교육청 학부모 교육 활성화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본 조례안은 학부의 상황과 특성에 적합한 학부모 교육 기반을 마련하고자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학부모 교육 추진을 위한 기본 계획을 수립 시행하고 교육감과 학교장의 학부모 교육 시행 사항을 규정하며 학부모 교육지원센터 설치 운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는 것 등을 주요 내용으로 담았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지난 삼월 십이일에 신천 사계절 물놀이장과 푸른 신천숲 조성지 등 신천 수변공원화 사업의 주요 현장을 찾았습니다. 현장을 찾은 위원들은 올해 여름 개장을 목표로 공사가 한창인 사계절 물놀이장 공사 현장과 일 단계 사업이 마무리되어가는 푸른 신천숲 조성지를 점검하고 신천변을 도보로 이동하며 보행환경 개선 사업의 성과를 확인했습니다.
건설교통위원회는 지난 삼월 십일일에 혁신도시 의료 알앤디 지구 수요 응답형 교통체계 운행 현장을 방문해 대구교통공사 관계자로부터 교통체계 시설과 운영 현황에 대해 보고받은 뒤 시승 점검을 통해 개선이 필요한 사항이 있는지 꼼꼼히 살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지난 삼월 십일일에 폐교재산의 활용 점검을 위해 달성군 가창면에 소재한 여러 학교에서 보유 중인 수목을 각종 공사로 인해 제거해야 될 경우 학교나무은행으로 옮겨 심은 후 수목이 필요한 학교나 교육기관으로 분양하는 방식으로 운영되는 학교나무은행을 찾았습니다.